2022년 8월 26일 이정훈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clears throat> 이재명을 위한, 이재명에 의한, 이재명의 당, 이렇게 잡았습니다. 대한민국 제1당, 야당이긴 하지만 민주당이 이재명의 사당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제 25일이죠. 민주당 당무위원회가 당헌 80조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재명 의원이 당대표가 된 이후에 기소가 돼도 대표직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당헌을 개정하는 쪽으로 갔습니다. 24일 중앙위원회 투표에서는 이 개정안이 부결됐는데 다음날 당무위원회가 일부 조항만 변경해서 의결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오늘 26일 중앙위원회에 다시 상정하는데 통과될 가능성이 제법 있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무리해서 자꾸 할까요? 박원순의 추억이 있는데 그때도 당헌을 바꿔서 선출직 공무원으로서 문제가 있어서 사퇴한 지역은 후보를 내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성추행 문제로 공석이 된 서울시장 박원순 씨가 사건을 일으켰죠. 그 다음에 부산시장 후보를 냈다가 다 패한 적이 있습니다. 보궐선거에서. 근데 이 길을 다시 걷고 있습니다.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는 당연히 이재명 계열인 친명계 쪽이죠. 대표적으로 꼽으라 그러면은 누군가 정청래 씨, 정청래 의원 뭐라 그랬죠? 이재명 의원을 지지하는 수치가 80%에 육박하는데 무슨 소수 계파처럼 5대5 개념으로 보는 건 맞지 않다. 아, 이재명 의원 지지 세력이 절대 다수니까 절대 다수 결정대로 하라 이거죠. 네. 뭐 이런 얘기 나올 수 있습니다. 다수결 원칙에 따라서. 다수결대로만 가게 되면 무시되는 게 정의라는 개념입니다. 정의. 저는 천주교에서 정의구현 사제단, 또 뭐 스님들도 무슨 뭐 정의구현 승려단 이렇게 그런 단체를 유지하는데 전 되게 그거 보면서 이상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정의라고 하는 거는 뭐 정의란 무엇인가 하는 책도 나오겠지만 저는 정의라고 하는 것은 종교계에서 다루는 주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종교에서는 무조건적인 사랑, 자비 이렇게 하는 거죠.
뭐가 옳다 그러다 따지게 되면 상당히 어려워지죠. 그럼 종교가 그걸 따지게 되면 자기네만 주장하니까 원리주의자가 돼서 종교전쟁, 갈등이 생기죠. 종교는 다 쌓는 거죠. 반대로 정치나 이런 사회에서 오게 되면 정의가 필요합니다. 뭐 동물의 세계에서라면 정의가 필요 없지만 이 정치를 하는 집단에서는 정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법부란 게 있어서 뭐 절대 다수가 누굴 지지하더라도 잘못됐으면 그걸 처벌을 하는 거죠. 또 그렇게 법적으로 처벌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이 정의가 있기 때문에 정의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기꺼이 바친 사람도 있는 겁니다. 다수결이라고 하는 게 어느 순간 결정할 때는 그런 방법을 동원할 수 있지만 그게 무조건 진리는 아니죠. 정청래 같은 사람들은 다수결로 가자 이거죠. 네. 근데 이 정당이라고 하는 건 공당이라고 하는 건 더군다나 선거공영제에 의해서 국고보조도 받고 있는데 이렇게 비상식적이고 또 어떤 정의를 어긋난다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죠. 네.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술 더 뜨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재명 의원 본인입니다. 지금 대의원제를 폐지하자는 게 일부 친 이재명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대의원제를 폐지하자. 이 대의원들은 중앙당에서 임명하기도 하지만 각 지역위원회에서 선출하기도 합니다. 지금 지역위원회에 있는 사람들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임명돼서 친문계가 좀 많죠. 그러니까 이들이 이제 각 대의원들을 많이 선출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친문이 많고 친명은 적은 편이죠. 그래서 대의원들이 권리당원보다 더 많이 이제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대의원들이 반발하게 되면 이재명에 의해서 민주당 끌고 나가는 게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의원제를 폐지하자는 주장이 친명계에서 나왔습니다. 대의원제를 없애게 되면요, 영남같이 이제 민주당이 약한 데에서는 이제 그쪽을 뭐 어떻게 반영할 방법이 없죠. 그쪽 의원은 아예 민주당에 들어오기 어려워지죠. 이것도 다 이재명을 위해서 이재명이 당을 마음대로 끌고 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그런 조치들인데, 이에 대해 이재명 의원은 존치는 하되 선출 방법을 바꾸고 권리당원보다 몇십 배를 부여하는 투표 비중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꾸 민주당을 사당화하겠다는 거죠. 이걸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전 그래서 이재명을 위한, 이재명에 의한 이재명의 당을 만들고 있구나. 이게 공당이 아니구나. 그리고 이제 경찰에서 법카비리 사건과 관련해서 공무원이었던 배모 씨는 구속 기소 의견 영장을 청구한다 그러고, 김혜경 씨 그 음식을 받아먹은 김혜경 씨는 불구속한다 그러고, 이재명 씨에 대해서는 아재 얘기가 없습니다. 아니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할 때는 경제 공동체란 용어가 나왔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용어. 그게 누가 만들었든 간에 어쨌든. 그럼 공동체로 따지면 부부는 더한 거고, 이 배 모 씨가 김혜경 씨한테 법카로 그렇게 음식을 갖다 준 거는 자기 상관인 이재명 씨 때문인데 이거 뇌물 아닌가요? 이재명 씨는 아무 문제가 없나요? 이재명과 김혜경은 경제 공동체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들어갔던 그 잣대가 왜 여기에는 안 들어가나요? 민주당이 이재명을 위한 이재명에 의한 이재명의 당으로 돼간 것도 문제지만 우리 사법기관에서 어떻게 공무원들이 그 법카를 그렇게 마음대로 유용한 거를 이 정도로 처리하나요? 뭔가 이것도 우리 경찰도 이재명을 위한 쪽으로 가는 거 아닌가? 이게 정의인가요? 윤석열 정부에서 경찰의 힘을 뺐고 문재인 정부에서 경찰의 힘을 키워줬다. 근데 이것도 보게 되면 참 이상한, 그래서 경찰이 그랬다. 글쎄, 그것도 참 웃기고. 그래서 많이 실망스럽습니다. 이재명을 위한 이재명에 의한 이재명의 당이 돼가고 있는 민주당, 그걸 바라보고 있는 우리 국힘당에서 이준석 다투는 것도 참으로 우습지만 이것도 참 대단한, 그거보다 더한 사건 같습니다. 쪼물락쪼물락. 선거구를 자기 유리하게 바꾸는 걸 게리맨더링 그러는데 이렇게 당을 이렇게 마구 자기 유리한 대로 바꾸는 건 재명맨더링 그렇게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희 의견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